그림은 생쥐를 이용하여 항원 X에 대한 면역 반응을 알아보는 실험을 나타낸 것이다. 생쥐 B2는 B1에 항원 X를 주사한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단 실험에 이용한 모든 생쥐는 유전적으로 동일하며 실험 전 항원 X에 노출된 적이 없다. 제시된 그림을 먼저 보시겠습니다. 일단은 생쥐 A에 항원 X를 주사를 했기 때문에 이 생쥐 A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자, 일단 최초로 항원 X를 제가 들어왔기 때문에 생쥐 A에서는 이제 1차 면역 반응이 일어날 것입니다. 자, 1차 면역 반응이 진행된 결과, 그렇죠. 형질세포와 기억세포가 이제 천천히 느린 속도로 이제 형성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결과 이제 형질세포와 기억세포가 생성이 됩니다. 근데 이제 그 속도가 빠르지 않기 때문에 일단 이제 생쥐 A는 뭐 병을 겪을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생쥐 A에서 기억세포를 추출해가지고 이제 생쥐 B1에다가 주사를 했습니다. 이제 그렇다면 생쥐 B1에서는 기억세포가 이제 있는 상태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항원 X를 주사한 게 B2인데, 그렇다면 B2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B2는 지금 기억세포가 있는 상태에서 이제 항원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때는 1차 면역 반응이 아니라 이제 2차 면역 반응이 이제 일어날 것입니다. 이제 2차 면역 반응이 일어나면 기억세포가 빠르게 그리고 대량으로 이제 형질세포로 분할을 하고, 그 형질세포가 다량의 항체를 이제 빠르게 분비를 하기 때문에 항원이 빠르게 제거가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러한 사실을 파악을 하고 이제 보기를 보겠습니다. 기억 B1의 체내에는 항원 X에 대한 항체가 없다. 그렇죠? B1에서는 지금 기억세포만 있는 상태가 되겠죠. 항체가 있으려면 이제 기억세포보다는 이제 형질세포가 있어야 항체를 분비를 하는 것인데, 아직은 기억세포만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생쥐 B1이 항체가 없다는 말은 이제 옳은 설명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니은, 항원 X에 대한 항체의 농도는 B2가 A보다 높다. 이거 그렇죠. 왜냐하면 B2는 이제 2차 면역 반응이 일어난 거고 A는 1차 면역 반응이 일어난 것이기 때문에 항체의 농도는 2차 면역 반응이 일어난 B2에서가 훨씬 더 높을 것입니다. 따라서 니은도 맞는 설명이고요. 그 다음에 디귿, A와 B2에서 항원 X에 대한 1차 면역 반응이 일어난다. 이건 아니죠. A에서는 1차가 일어난 것이고 이제 B2에서는 2차가 일어난 것이기 때문에 디귿은 틀린 설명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기역, 니은이 옳은 설명이므로 답은 이제 4번이 될 테고요. 이 문제는 이제 뭐 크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라서 이제 문제를 푸는데 큰 어려움은 없었을 텐데, 이제 질문하신 내용은 이제 이 그림에서 이제 기억세포를 주사하는 것이 아니라 형질세포를 주사를 했다면 이제 항체 농도의 그래프가 어떻게 이제 나올 것인지를 이제 질문을 주셨는데, 이제 제가 정확하다고는 이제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요. 이제 제가 알기로는 이제 형질세포의 이제 수명은 약 1에서 2주 정도 사이로 이제 알고 있고, 그다음에 항체 같은 경우는 뭐 체내에서 약간 뭐 하루에서 이틀 정도 있다가 이제 분해가 되는 것으로 이제 알고 있습니다. 이제 만약에 이 내용이 맞다면 처음 형질세포를 이제 주사를 받았다면 형질세포가 있기 때문에 이제 항체를 계속 분비를 하기 때문에 항체 농도가 올라가다가 이제 형질세포가 다 소멸이 되고 나면 그때부터는 이제 항체 농도가 계속해서 떨어져서 이제 나중에는 이제 다 없어지겠죠. 이제 따라서 이제 그런 거를 그래프로 나타낸다면 처음에 형질세포를 받았을 때는 이제 처음 항체가 이제 분비가 될 테니까 항체 농도가 좀 올라가다가 나중에 이제 형질세포의 수명이 다 끝난 이후로는 이제 소멸이 돼서 항체 결국 이제 소멸되는 이제 이런 형태의 이제 그래프가 되지 않을까라고 이제 유추를 하는데요. 이제 예, 아마 이런 형태가 될 것으로 이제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그쵸. 이런 내용이 이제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